오늘은 프랑스 전통 장터에 와봤습니다. 사람들 너무 많네요. 네, 저는 이날 제 프랑스 친구인 스테판 에릭 형 가족들과 같이 왔는데요. 어, 눈도 오고 좀 추웠습니다.
네, 프랑스 크리스마스 전통 전 장터는 이천삼 년부터 시작됐는데요. 처음에는 서래마을 거주 프랑스인 위주로 작게 열렸는데 어, 매년 입소문 때문에 규모가 점점 커져서 이제는 서래마을 대표 행사로 자리 잡았다고 하네요.
네, 서울에 사는 모든 프랑스인들이 다 모인 것처럼 엄청 북적거렸어요. 이 스테판 에릭 형처럼 국제 커플이 정말 많이 보였습니다. 스테판, 혹시 주변에 한국에 사는 프랑스 친구들 중에 한국인과 결혼한 친구들이 또 있어?
아니야?
없어?
사실 에릭 형밖에 없어.
아, 진짜? 어, 이날 진짜 많이 보였는데. 네, 디자인 공예품들도 팔았는데, 어, 저희는 여기서 물고기 모양의 초콜릿을 샀어요. 음, 맛있더라고요.
네, 저기 혼자 멀리서 사진 찍고 있는 에릭 형도 보이네요.
우와, 책들도 팔아요. 책들도. 프랑스 책들도 팔아요. 와. 네, 여기서 또 맛있는 음식들도 팔았는데요. 프랑스 소시지, 치즈, 각종 고기들도 팔았어요. 예. 프랑스 중부 스타일의 소시지를 먹었어요. 알리고라는 거랑 같이 먹었는데 어, 진짜 맛있더라고요. 예.
Merci.
네, 그리고 이 피자 같은 걸 먹었는데 이게 뭐예요?
예, 이거는 그 북동부 프랑스 지역과 서남부 독일 지역을 포함한 알자스 지방의 전통 음식인데요. 이거 양파, 크림, 그리고 베이컨의 피자입니다.
음, 아, 그러니까 피- 이름이 뭐예요, 이게?
이거는 불어로 타르트 플랑베라고 하고, 예.
음, 네, 어쨌건 정말 맛있었어요. 네. 네, 그리고 우리 에릭 형이 오천 원짜리 티켓 사서 경품 추천에 신청했는데, 어, 일 등 당첨이 됐죠. 그래서 오십만 원 상당의 커피 머신을, 네, 타갔어요. 정말 좋겠어요. 부럽네요, 에릭 형.
좋겠다, 에릭.
내년에도 또 오고 싶었던 장터였습니다.